네, 안녕하세요.
저 왜 이래?
찍고 있는 거지 지금? 찍고 있네?
네. 아,
아, 내
죽을래? 첫 번째 거 봐봐.
후.
첫 번째 거. 응? Limit n이 무한대로 간대.
음흠.
n분의 1이 있어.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바꿀 거야. 시그마 형태로. 그럼 여기 변하는 걸 봐.
와,
누가 변하고 있니? 1, 2, 얘가 변하고 있어. 그치?
K, n분의 K.
그럼 얘를 가지고 ln 1 더하기 n분의 k 형태가 되겠지?
n분의 K.
이런 걸 더하세요. K가 얼마일 때부터? 2일 때부터 n일 때까지.
1일 때부터
그치? 그럼 이걸 바꿔치기 해야 돼. 그치?
적분.
어떻게 바꿔야 돼? Limit 시그마가 integral로 바뀔 것이고 n분의 k를 우리 x로 바꿀 거야.
X.
그럼 얘가 어떻게 바뀌겠어? Ln 1 더하기 x로 바뀌겠지, 이렇게. 그러면 x 시작점은 한 발짝도 안 갔을 때니까 k가 0일 때, 따라서 0부터 어디까지?
0. 아, 그래서 dx 1까지.
1까지.
dx dx n등분 dx dx
구간의 크기는 1 빼기 0 몇 등분? n등분. 얘가 바로 dx가 되는 거야. limit 붙어버리면.
음.
dx
그럼 여기 n분의 1 있단 말이지? 얘가 dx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우리가 찾는 건 이거 적분하라는 얘기야. 알아먹었어? 그럼 이런 게 적분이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 2 코사다로 여기 1이 있다고 치자 이거야. 그러면 2 코사 다로야.
다
이거부터 적분하라는 얘기야. 1부터. 알았어? 그러면 우리 순서가 부분 적분이 어떻게 됐어?
fx gx
적분하고 써주고 빼기 integral 써주고 미분하고.
미분하고.
그러면 적분하고 오케이? 써주고. 됐니? 오케이? 빼기 integral 써주고 미분하고 1 더하기 x분의 1. 박스 한 번 더 미분해봐야 1. 이해 갔니? 그게 dx야. 오케이? 구간이 0에서부터 1까지, 0에서부터 1까지야. 우선 요거부터 한번 계산해 볼게. 요 부분 계산하면 어떻게 나올까? 1을 집어넣으면 1 ln 2가 되겠지? 오케이?
응? 잠깐만요, 한 번 더.
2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1, 여기가 2.
네. 음.
1 ln 2니까 ln 2가 나오겠지? 빼기 0을 집어넣으면 뭐야? 0이니까 필요가 없어. 오케이? 됐니?
네.
빼기 요 놈을 적분을 해야 되는데, 오케이? 이건 다른 말로 x가 여기 있는 거하고 똑같아, 그치? 그럼 x 더하기 1이니까 더하기 1하고 빼기 1을 해주죠. 그러면 나오는 놈이 이만큼이 1이 될 거고 이만큼이 1 더하기 x분의 1이 되겠지. 그럼 나오는 놈이 어떻게 되겠어? Integral 0에서 1까지 1 더하기 1 더하기 x분의 마이너스 1인 거야. 알아먹었어? 여기 dx. 됐지? 그럼 적분 때려버리면 ln 2야 뭐 아까 한 거니까 놔두고 적분 때리면 어떻게 나올까?
적분 때리면 이 마이너스는 여기 있다고 치자. 그러면 1은 적분하면 x가 나올 거고 1 더하기 x분의 1은 적분하면 뭐가 나와? ln 1 더하기 x가 나오겠지.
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면 못하죠.
오케이?
아, 아니구나.
바보 같은 놈아.
죄송해요.
얘가 빼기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디서부터? 0부터 1까지. 됐니? 그러면 얘는 ln 2가 될 거고 빼기 1을 여기다 때려 넣으면 1. 그치? 1을 여기다 때려 넣으면 ln 2. 그러면 1 빼기 ln 2. 오케이? 빼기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0 빼기 ln 1이지? ln 1이 얼마라고?
0.
그럼 얘는 필요가 없어. 따라서 우리 찾는 거는 ln 2 빼기 1 더하기 ln 2가 되어서 2 ln 2 빼기 1이 되는 거야.
ln 2, ln 2가 1 아니에요?
Understand?
아닌가?
때릴래?
아, 죄송해요.
응.
0인가?
때릴래?
아, 잠깐만요.
<laughs>
얘가 이게 1이잖아, 이게.
어, ln 머시기가 1 아니었어요? 아, 아, 2랑 2랑 헷갈린 거예요.
됐니?
2, 2 똑같잖아요.
됐지? 이게 첫 번째 거. 자, 두 번째 거.
라.
아휴, 정말. 자, 볼게. 마찬가지로 가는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가. 집중. 여기 뭐가 있냐? n제곱분의 일단 파이가 있어. 그 다음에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시그마 형태로 바꿀 거야. 누가 바뀌고 있어? 얘가 바뀌고 있어. 2, 3, 4, 5, 6, 7, 8, n. 얘도 바뀌고 있어. 이해가니? 그럼 이 부분을 바꿔치기 해버리면 나오는 게 어떻게 나올까? 더하세요. 뭘 더하세요? 코사인 n분의 왜 안 써져? 왜 안 써져?
쌤이 손으로 건드려서.
써주구나. N분의 얘가 1, 2, 3, 4를 하니까 k 파이. 오케이? 앞에 1, 2, 3, 4 바뀌고 있지? k. 되겠어? 그거의 시그마 어디부터? 1부터 n까지. Understand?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거는 n분의 k 형태가 필요하지? 그럼 나오는 게 여기는 지금 봤더니 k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나누기 n을 해줘야 돼. 그리고 곱하기 n을 해줘야 전체값이 변하지 않겠지. 다른 말로는 여기 있는 n을 여기다 하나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나오는 놈을 다시 쓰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하나 없어지고 n분의 파이만 남겠네. 시그마 k는 1부터 해서 n까지 n분의 k 그 다음에 코사인 n분의 k 파이. Understand? 누구를 x로? N분의 k를 x로. 그러면 limit 시그마가 integral 바뀌면서 식이 x 코사인 파이 x가 되겠지. 됐니? 시작하는 점은 k가 0일 때야. 그러므로 x의 값은 0이 나오고 끝점은 n등분했으니까 마지막 n 발자국 갔을 때가 마지막 점이야.
1.
1. 그치? 구간의 크기는 1 빼기 0이고 몇 등분했니?
n등
n등분. 그럼 여기에 limit 붙은 limit n분의 1이 dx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 n분의 1이 이렇게 붙었지? 얘가 dx가 돼. 뭐가 남니 지금? 그러면 파이가 남네.
파이.
파이는 앞으로. 됐어? 그럼 우리가 이거 적분하라는 얘기야. 파이는 2다고 치고 됐지? 그럼 이 부분은 우리 이름하여 부분적분이라는 걸 해야 되는 거야. 2코 4다로 이해 갔니? 이 코사 그럼 코 얘부터 적분 때리고, 그치?
코.
적분 때리면 뭐가 나와? 사인 파이 x 파이분의 1.
파이
파이분의 1. 아, 네, 알아요.
오케이? 왜?
알아요, 알아요.
오케이. 빼기, 아니 곱하기 적분하고 써주고 빼기 integral 써주고 파이분의 1 사인 파이 x 곱하기 미분하고 dx.
2분의
구간은 0에서 1까지, 0에서 1까지. 그럼 우리 요놈부터 한번 계산 한번 해보자. 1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사인 파이다, 그지? 사인 파이가 얼만데?
0.
0. 필요 없고 0 들어가면 0. 필요 없네? <laughs> 어머나, 이거 0이야. 아이고 고마워라.
어, 핑크다.
오케이? 핑크다? 핑크 팬더 같은 놈아.
바꾸신다.
그럼 우리 요거 한번 해보자. 요거는 파이분의 1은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고 결국 사인 파이 x를 적분하는 거지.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x하고 파이분의 1이 들어가야 되겠지? 됐니? 그놈이 어떻게 되는 거야? 0에서 1까지인데 앞에 파이분의 1 있었지? 그럼 파이 제곱분의 1이 되겠네. Understand? 그럼 들어가면 나오는 게 요 부분만 계산하면 1 들어가면 어떻게 돼? 코사인 파이 빼기 0 들어가면 코사인 0이야.
잠깐만요. 왜 파이 제곱분의 1이 된다고요?
지워 지워 지워. 자, 요거는 지금 뭐 한 거지? 이만큼 한 거는 요거 한 거야, 요거. 앞에 뭐 있어? 파이분의 1 있잖아. 파이분의 1이 여기 있는 거야.
네.
알아먹었어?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1이 있고, 그지? 뭐 하는 거하고 똑같아? 코사인 파이 x를 0에서부터 1까지 적분하는 거하고 똑같지? 그럼 요 부분 해버리면 어떻게 나올까? 1 들어가면 코사인 파이 빼기 0 들어가면 코사인 0인 거야. 코사인 파이가 얼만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빼기 코사인 0은 1.
1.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가 나와. 그럼 여기까지 다 해버리면 이따만큼이 나오는 게 마이너스 2 곱하기 파이 제곱분의 마이너스니까 파이 제곱분의 2가 되겠지?
어,
이해 갔어? 어디 한 거야? 이만큼 한 거야. 됐니? 이만큼이 파이 제곱분의 2야.
그럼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그럼 이걸 다시 쓰면 앞에 파이가 있고, 오케이? 이건 0이야.
아, 네.
빼기 파이 제곱분의 2가 나온다, 그치? 됐니? 그러므로 얘는 마이너스 파이분의 2가 되는 거야. Understand? 아, 이건 산수 계산한 거야.
근데 얘가 0돼도 얘한테는 상관없는 거예요?
이 괄호 안에, 그치? 이거 빼기 이거잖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됐니? 이해 갔어?
네.
오케이. 끊어.